신명기 33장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노래에 이어 모세의 축복으로 12지파에 대한 축복의 내용입니다. 12 아들들의 삶이 각각 다양하였듯이 축복도 각양각색 다릅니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은 죽음의 순간 12 아들들에게 유언 가운데 축복과 책망을 하였습니다. 야곱의 12 아들들은 각자의 인생 속에 상처와 문제와 복잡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자녀들을 내치지 않고 한 자녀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품에 안아버렸습니다. 신명기 33장에 와서 모세는 12지파 아들에 대하여 아버지 야곱의 저주가 있었던 말을 축복으로 바꾸어 줍니다. 르우벤, 유다, 레위, 베냐민, 요셉, 스불론, 잇사갈, 갓, 단, 납달리, 아셀에 대하여 축복합니다. 그런데 시므온은 우상숭배와 음행 사건으로 축복에서는 그 이름이 빠지게 됩니다. 축복으로 바꿔주면서 다시 번성의 복을 선포하게 됩니다. 모세는 미래를 내다보며 12 아들들에게 예언적 축복을 하였습니다. 한 번 잘못되었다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이 12지파에 대하여 요한계시록 7장에서 사도 요한은 인치심을 받은 12지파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에브라임과 단지파는 빠지고 레위지파와 요셉지파가 포함이 됩니다. 12지파의 역사와 12 아들들의 역사를 보면 인류 역사가 보이고 각 사람의 인생이 보이고 자기 인생에 대한 답을 찾게 됩니다. 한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